슬라임을 만들었는데, 여기 놔두면 보이려나? 여기 슬라임. 자, 베이스 먼저 넣어야 더 잘. 조용해.
그게 뭐야?
조용해! 알았지? 말하지 마. 자, 액체를 넣고 딱 세 방울, 아, 네 방울. 자, 비켜, 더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 조용해.
아니, 이거 엄마한테 다 나올 거야.
조용해.
엄마, 오빠, 이거 볼 거야.
조용히 하라니까 저렇게 시끄럽게 하다니. 자, 어쨌든 슬라임을 만들고 돌아, 돌아, 돌아. 내 생각엔 좋아. 액티를 더 넣어야 돼. 아, 내 손, 아, 내 손. 조용해.
응.
조용히 안 하면 아까처럼 할 수도 있어.
그래?
조용해. 알겠어. 그렇게 말하면 더 시끄러우니까 그냥 조용히 말해. 알았지? 그냥 고개 끄덕끄덕 해. 알았지?
응.
자, 내 생각엔 액체를 더 넣어야 돼. 발소리 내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싫어.
너도 그럼 나가.
싫어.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액체를 더 넣으면 물이 될 것 같은데. 한 방울만. 열지 마. 자, 여기 있어.
싫어.
에이구. 자, 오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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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왔다.
나왔다고?
새로운 슬라임. 자, 새로운 슬라임을 여기 있던 슬라임. 색깔이 너무 다른데 내 생각에. 오, 색깔 이미 다 섞여버렸네. 섞어, 섞어.
공 만들어?
아니, 조용히.
알겠다고.
이렇게 만들자. 자, 색깔 슬라임을 만들 건데, 그래서 옆에 클레이를 넣어놨지. 클레이는 여기 놔두고 일단
이거 슬라임 아닌데.
아, 클레이로 슬라임에다가 아주 조그만 원하는 색깔을 넣으면 슬라임이 색깔이 생겨. 자, 또 베이스를, 그냥 더 해볼까? 자, 오늘은 아주 많이 슬라임을 만들 거. 자, 이걸로 바풍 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작아서. 손에 이거 너무 묻네. 자,
그러니까
아니 왜?
이건 나
조용히 해.
물티슈 쓰라고 했잖아.
물티슈 필요하지 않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쩔 수 없어. 자, 그리고 또 다시 베이스를 넣어서 구경꾼이 왔군요. 구경꾼. 이 구경꾼. 이 구경꾼.
오빠 슬라임 만진 손으로.
아니, 조용해.
아니, 뭐가 조용히 해.
잠깐만요, 잠깐만요. 없어. 자, 그 다음은 하고, 자.
야, 깍 이게 뭐야?
아니, 갑자기 깍깍이가 왔어. 깍깍 가.
깍.
<laughs> 자, 베이스를 놨으니까 액티브. 아, 깍깍아 조용해. 까마귀도 아니고 계속 깍깍깍깍거려. 왜 이럴까?
깍.
아우, 오. 오. 아니, 깍깍! 깍깍이가 왔네요. 자, 깍깍이도 같이. 깍깍아, 와. 깍깍이 얼공하지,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말까요, 말까요, 말까요? <laughs> 자, 어쨌든, 맞다, 맞다, 넣었지, 자. 아, 왜 이래? 까까가 조용히 해, 까까가. 아, 자. 까까가 조용히 하라니까, 오, 아주 물같지만 끈적한 슬라임은 그냥 넣어버려, 여기에. 오, 오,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오.
오, 여기 분명 테이프로 코팅했는데 붙어버렸네. 자, 바풍 시작할게요. 자, 바풍할 때 먼저 늘려주고 이상하다. 자, 아니 깍깍이. 아니,
오.
깍깍아 뭐하니? 깍깍이 손님이 와가지고 완전 그냥 깍깍아 거실로 가. 깍깍아 조용해. 알았지? 깍깍이가 시끄럽게 했습니다. 자, 깍깍. 깍까가 가지마, 가지마. 여기 있어, 깍깍아. 자, 깍깍이는 이제 혼나기 1초 직전이네요. 엄마가 분명 뛰지 말라고 뛰지 마 했는데 깍깍깍깍 뛰었기 때문에 두둥. <laughs> 깍깍아 가지마. 자, 일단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걸로 적어볼까 한번. 자,
이게 뭐야, 깍?
자, 이응 만들고, 아, 적기 귀찮아, 적기 귀찮아.
이응.
난 슬라임 만들 거야. 못 되죠. 자, 아니, 베이스 먼저. 자, 까까가 뭐 먼저 해야지?
깍.
<laughs> 넌 진짜 까마귀 할래? 이름 까마귀로 바꿀까? 조이서에서. 그냥 짝짝짝 그냥 마구마구 해. 오, 됐다. 진짜 진짜 깍깍이로 바꿔버린다, 이름. 언제는 응애 응애 거리고, 언제는 깍 깍 거리고, 언제는 깍깍 이러고. 자, 깍깍이 특별을, 아니, 깍깍이 특별 출연은 다음에 합니다. 깍깍이는 그냥 까마귀가 여기 손님처럼 와가지고 깍깍 거리는 건데 이건 까마귀예요. 사람 아닙니다. 사람 아니라 까마귀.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나오. 들리지?
깍.
우와 푸 하는 소리가 들려.
응. 근데 오빠.
아이, 조용해.
깍.
잠깐만, 깍깍, 깍깍만 해. 오빠 하지 마, 오빠 하지 마. 자, 이걸 어쨌든 다시 또 붙여볼까요? 자, 깍깍아 조용히 하렴. 아, 깍깍이가 째려보네. 자, 깍깍이에 의해 영상이 중단되었습니다.
깍깍!
깍깍이에 의해 영상이 중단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깍깍이의 생활을 보여드릴게요. 깍깍아 여기로 가봐. 빨리 가, 가, 빨리 가. 저 깍깍! 아우, 아.
야, 너네 뭐해?
깍깍아 조용히 해.
까.
깍깍이에 의해 영상이 중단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사람들은 깍깍이에게 조용히 하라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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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깍깍이 때문에 지금 슬라임이 화났대. 아, 나가! 깍깍! 슬라임 목소리야, 슬라임.
까.
왜 저래, 깍깍. 오예, 드디어 깍깍이가 흑화하다가 다시, 아, 깍깍이가 무슨 생활을 하고 있는지 좀 보여줘야겠네. 자, 깍깍이. 자, 깍깍이, 깍깍이, 깍깍이. 달리기 피칭 그만해. 자, 아이 하지마, 만지지마, 만지면 꺼져.
고!
자, 달리기 피칭 시작! 버핀 테스트! 버핀 테스트! 버핀 테스트! 버핀 테스트! 아, 버핀 테스트. 이거 하라고, 이거. 이거, 알았어? 버핀 테스트나 하고 있어, 거기 가만히. 버핀 테스트에 의해 깍깍이는 이제 버핀 테스트 하라고! 어디 가냐? 버핀, 아니, 팔 벌려 높이 뛰기 100회, 100회. 알았지? 100회. 알았지? 깍, 깍, 깍. 하나, 이렇게. 알았어? 하나! 하나밖에 안 했어. 100개, 99개 더해. 10,000개 할래, 차라리? 10,000개가 더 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자. 10,000개 해줄까? 깍깍깍, 아니, 깍깍 테스트 만회. 버핀 테스트보단 깍깍 테스트가 더 낫겠어. 계속 깍깍거려가지고.
깍깍했어?
깍깍깍! 하나, 이거! 아, 자. 베이스를 넣고, 깍깍이는 신경 쓰고, 아니, 신경 끄고. 아, 신경을 끄라고 했지. 깍깍이의 배터리를 한번 꺼봐야겠어. 자.
배터리?
깍깍이의 전원을 끄면 깍깍이가 가만히 있을 거야. 자, 깍깍아 가만히 있어 보렴. 자, 깍깍이에게 전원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자, 깍깍이의 전원은 등 뒤에. 이야! 띠디디.
가만히 좀 있어. 깍깍이 전원을 껐더니 깍깍이가 역시 가만히 있네. 역시 효과가 많았어.
까.
뭐 하는 거야 혼자? 기억? 여기 기억 만들었던데 기억.
귀여워.
이 깍깍이는 뭐였더라? 그 땡땡땡 축이 뭐였? 의해 잠깐 영상이 중단되었다고 하는데요. 아, 그 뭐였더라? 깍깍이가 아니라 그 굿바이 축이의 이선대. 아이, 깍깍!
아, 아. 까, 야, 꽉, 야, 꽉, 꽉.
자, 깍깍이는 사실 여기에 나올 예정이 아니었다고 하지만 깍깍이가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깍깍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원래는 슬라임 만들기였지만 깍깍이 조용히 하기 시키기로 바뀌었나? 많이 변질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꽉.
자,
비,
쉬타라고 하니까 쉬타네.
까, 까,
까마귀랑 친구할래? 어때?
까, 까, 까. 응.
까마귀, 아니 하늘로 가가지고 까마귀랑 친구해. 어때? 딱이겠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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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거리면서 까마귀가 이제 우와 새로운 친구가 왔어. 야 같이 놀자 할 수도 있겠다. 까까가 까마귀가 있는 하늘로 가봐. 너한테 날개 내가 달아줄까? 날개를 달아야겠어. 자, 깍깍이에겐 첫 번째로는 가위 날개, 가위 날개. 어때? 가위 날개. <laughs> 까마귀가 또 문을. 네, 자, 깍깍이 테스트 해볼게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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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꽉.
까까가 뭐하니? 자, 이 정도 만들었는데요. 한번 바풍을 시작해볼까요?
아.
자, 여기 밑에 있던 밀크티 키보드 이건 치우고, 자, 밀크티 키보드 설명서를 받침대로 썼다고 하지만, 자, 이건 좀 치우고, 아우.
고.
아, 이 깍깍이 테스트 먼저 좀 결과를 알려줘야겠네요.
꺼, 꺼, 꺼.
자, 이건 여기에다가, 자, 여기에다가 놔두고, 아니요. 자, 깍깍이 테스트 먼저 제대로 해야겠어요. 자, 이 깍깍!
아.
아, 맞다, 맞다. 슬라임에다가 색깔 넣어주기로 했죠. 무슨 색깔을 원하나요? 자, 이걸 좀 넣으면, 자, 이거 치우고, 자, 첫 번째로는 빨간색, 빨간색.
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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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좀 밑으로 해야겠다, 이번에도 빨간색. 그리고 두 번째는 파란색. 그리고 파란색. 제대로 봐, 제대로. 이렇게. 아, 그냥 보여줘야겠네. 자, 첫 번째 빨간색, 두 번째 파란색, 세 번째 노란색까지 있고, 하얀색은 왜 까까가? 까까가 왜? 까까가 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하얀색을 할 거면 하얀색은 굳이 안 쓰겠지만 하지마, 하지마. 자, <laughs> 빨간색, 파란, 아니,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 중에 무슨 색을 하고 싶은지 댓글을 달아주면 할 건데, 빨간색?
빨간색.
깍깍이는 빨간색이 좋아? 이건 깍깍이의 의견을 들어주실 사람은 빨간색이라고 적고, 깍깍이가 싫은 사람은 파란색, 노란색이 둘 중에 하나. 깍깍아, 어떻게 될지 기대해야 돼, 알았지? 자, 깍깍이도 인사해. 너는 까마귀. 자, 베란다로 나가자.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자, 베란다까지 촬영해야겠어. 자, 으악. 깍깍이가 베란다에서 까마귀 친구를 만났을까요? 과연 만났을 리가 없지만 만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베란다로 가려면 베란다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카메라가 반대로 안 돼가지고. 자, 베란다는 여기인데.